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달구네 농장 설까치 인사드립니다. 아, 지난 삼월 동안 아, 지금 음, 달구네 농장 어, 분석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분석을 어, 이렇게 들어가면은 아, 지금 보시면은 어, 달구네 농장을 여러분들 그 채널 조회수가 상승하여 어, 지난 이십팔 일 동안 만 삼천육백육십칠 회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래프를 보시면 어, 이렇게 에, 쭉쭉 어, 이렇게 에, 어, 현재 구독자 수가 아, 천백오십삼 명, 어, 많이 늘었네요. 어, 그러면 여러분들 가장 아, 이제 중요한 음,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에, 도달 에, 에, 범위, 그 다음에 참여도, 어, 참여도가 아, 아, 이렇게 에, 쭉 나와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어, 시청자층, 어, 시청자층은 어, 지금 음, 어, 남성이 구십구 점 사 퍼센트고, 아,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젊은 층이 많이 늘었습니다. 사십오 세에서 오십사 세까지가 아, 이십팔 점 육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되네요. 그 다음에 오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가 오십삼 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육십오 세 이상의 아, 십팔 퍼센트에서 아, 달구네 농장 구독자층에 에, 상당히 젊어졌습니다. 아, 상당히 젊어졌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어, 수익. 아, 한 달 동안에 그 과연 수익은 얼마가 됐을까요? 아, 지난 삼월 달에 첫 달입니다. 아, 십 달러 오십오 센트. 어, 십 달러 오십오 센트면은 한 만 삼천 원 정도 되겠네요. 어, 만 삼천 원 정도로 어, 광고 수익이 이, 들어왔습니다. 아, 물론 뭐 이거는 미약하지만은 아, 또, 어, 이렇게, 에, 또 수입이 발생했다는 게, 에, 이렇게, 에, 중요하지 않을까요? 아, 지금, 아, 그래서, 아, 지금 이제 계속해서, 어, 지금 그 우리, 에, 동영상, 아, 이렇게 많이, 에, 구독을 해주시고, 어, 애청을, 에, 해주시는데요. 아, 더, 어, 이제는 조금, 음, 더 깊숙이 이 들어가서, 귀로 들어가서, 어, 지금 여러분들과, 아, 같이, 예, 이런 좋은, 아, 프로그램을 한번, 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음, 고무적인 거는, 어, 지속적으로, 어, 채널 조회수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아, 상승을 하고 있어서, 어, 구독자 수가 지금, 어, 점차 늘어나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어, 계속해서 좋은, 어, 방송으로 여러분들한테 보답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방송이 좋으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 주시기를, 어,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여기는, 어, 어, 설까치가 인사드렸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